혹시 당신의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순간이 모든 것의 진짜 시작일 수 있다는 말을 믿으십니까? 강남의 최고급 빌딩에 자리한 제 사무실, 창밖으로 펼쳐진 도시의 야경, 수십억을 호가하는 슈퍼카의 엔진 소리, 그리고 돈과 권력의 냄새에 이끌려 제 주변을 맴돌던 수많은 사람들. 그 모든 것의 정점에 바로 제가 서 있었습니다. 저는 제가 세상의 왕이라고 믿었습니다. 돈으로 못할 일은 없다고 생각했고, 법은 약자들에게나 필요한 것이라고 비웃었습니다. 제 사전에 실패나 죄책감 같은 단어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탐욕과 성공만이 저를 움직이는 유일한 연료였죠. 제가 왜 그랬을까요? 지금도 가끔 자문해 봅니다. 아마도 너무 쉽게, 너무 많은 것을 가졌기 때문일 겁니다. 작은 성공이 더 큰 성공을 낳고 그 성공이 저를 오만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어느 순간부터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고 제 성공을 위한 도구나 숫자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눈물, 그들의 절규는 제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오직 통장에 찍히는 영의 개수만이 제 심장을 뛰게 했을 뿐입니다. 그렇게 저는 스스로 괴물이 되어가는 줄도 모른 채 더 높은 곳을 향해 미친 듯이 질주했습니다. 물론 그 끝은 정해져 있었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화려했던 파티가 끝나고 싸늘한 법정의 피고인석에 섰던 그날을 저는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비현실적이었습니다. 저를 향해 터지던 카메라 플래시, 원망과 경멸이 가득 담긴 눈빛들, 그리고 제 모든 죄목을 무표정하게 읽어내려가던 검사의 목소리. 마지막 선고가 내려지던 순간 판사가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피고인에게 징역 십 년을 선고한다. 제 인생의 마침표를 찍는 그 망치 소리가 제 영혼의 거대한 못을 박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감옥에 처음 들어갔을 때의 그 냄새를 아십니까? 소독약 냄새와 땀 냄새, 그리고 인간의 절망이 뒤섞인 듯한 그 축축하고 퀴퀴한 냄새. 그 냄새는 앞으로 제가 살아갈 세상이 어떤 곳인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었습니다. 제 이름, 제가 입던 값비싼 옷, 제 손목의 시계, 모든 것을 빼앗기고 푸른 죄수복을 입는 순간 저는 더 이상 세상의 왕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름 없는 죄수 번호 이백사십 번이 되었습니다. 첫날 밤 일평 남짓한 독방에 누워 저는 생각했습니다.
십 년. 그 숫자가 주는 무게가 어떤 것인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겁니다. 그것은 단순히 긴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제 인생의 삭제를 의미했습니다. 희망, 미래, 가족, 친구, 제 삶을 구성하던 모든 의미 있는 것들이 한순간에 증발해버렸습니다. 분노와 억울함에 벽을 치며 울부짖던 시간도 잠시, 이내 모든 것을 포기하게 만드는 절대적인 무력감이 저를 덮쳤습니다. 아내와 아이들은 처음 몇 번 면회를 왔지만 그들의 눈에서 희망이 사라지고 체념이 들어서는 것을 보는 것은 죽음보다 더한 고통이었습니다. 결국 그들의 발길도 끊겼습니다. 저는 세상으로부터 그리고 사랑하는 이들로부터 완벽하게 버려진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빛 한 점 들어오지 않는 가장 깊은 절망의 바닥에서 서서히 썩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을 읽기 시작했다고 해서 제 삶이 극적으로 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제 안에서는 더 큰 혼란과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쇠창살을 통해 들어오는 한 줌의 햇빛처럼 말씀은 제 영혼의 가장 어두운 구석들을 비추기 시작했고 저는 그 빛 아래 벌거벗겨진 제 추악한 모습을 견뎌내야만 했습니다. 매일 밤 저는 독방의 차가운 바닥에 웅크리고 앉아 성경의 글자들과 씨름했습니다. 그것은 지적인 싸움이자 영적인 전쟁이었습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 같이 사랑하라. 그 구절 앞에서 저는 조소했습니다. 사랑? 나는 나 자신조차 사랑할 수 없는 인간이다. 내 이웃의 등을 칼로 찌른 내가 어떻게 감히 사랑을 말할 수 있는가? 저는 책장을 넘기며 하나님이라는 존재에게 따져 물었습니다. 다윗은 간음과 살인을 저지르고도 어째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 불리는 것입니까? 사도 바울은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던 살인자였는데 어떻게 이방인을 위한 위대한 사도가 될 수 있었습니까? 그들의 죄와 나의 죄가 도대체 무엇이 다르단 말입니까? 성경 속 인물들의 이야기는 제게 위로가 되기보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편애처럼 느껴져 저를 더욱 고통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용서라는 단어는 제게 사치였고 구원이라는 말은 기만이었습니다. 감옥의 하루는 끔찍할 정도로 똑같이 흘러갔습니다. 기상 나팔소리, 의미 없는 점호, 모래알만 씹히는 식사, 강제 노역, 그리고 다시 점호. 폭력과 욕설이 공기처럼 떠다녔고 인간의 존엄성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곳에서 하루하루 버텨내는 것은 그 자체로 형벌이었습니다.
다른 재소자들은 저마다의 방식으로 시간을 죽였습니다. 누군가는 운동에 집착했고 누군가는 세력을 만들어 약한 이들을 괴롭혔으며 대부분은 그저 멍한 눈으로 허공을 바라보며 시간을 흘려보냈습니다. 그 속에서 성경을 읽는 제 모습은 이질적인 풍경이었습니다. 죄수번호 이백사십, 아주 거룩한 성자나셨네. 비아냥거리는 소리가 등 뒤에서 들려왔지만 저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책은 이제 단순한 읽을 거리가 아니었습니다. 저를 둘러싼 이 절망적인 현실로부터 도망칠 수 있는 유일한 피난처이자 제가 아직 인간임을 느끼게 해주는 마지막 숨구멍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겨울, 아내로부터 마지막 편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편지에는 이혼 서류가 함께 들어 있었습니다. 더 이상은 기다릴 수 없다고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아빠의 빈자리를 이제는 지워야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담담하게 편지를 읽었습니다. 올 것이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내가 받아야 할 당연한 벌의 일부라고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독방에 홀로 누워 차가운 천장을 바라보는데 둑이 무너지듯 눈물이 터져나왔습니다. 가족이라는 세상에 남은 마지막 끈이 완전히 끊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돌아갈 곳도 기다려줄 사람도 없는 완벽한 혼자가 되었습니다. 그 밤 저는 처음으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교도소 바닥의 냉기가 무릎을 통해 온몸으로 퍼져왔습니다. 그리고 제 안의 모든 것을 토해내듯 부르짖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점잖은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거의 악에 가까운 절규였습니다. 하나님, 정말 거기 있기는 한 겁니까? 모든 것을 다 가져갔으면서 왜 목숨만은 남겨두어 나를 이토록 비참하게 만드십니까? 내가 다윗보다 더 큰 죄인입니까? 내가 바울보다 더 악한 놈입니까? 그렇다면 차라리 나를 지금 당장 죽이십시오. 당신이 정말 살아있다면 이 지옥에서 나를 꺼내보란 말입니다. 당신의 능력을 증명해 보십시오. 목이 쉬어 더 이상 소리가 나오지 않을 때까지 저는 울부짖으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주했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탈진한 제가 바닥에 쓰러져 거친 숨을 몰아쉬고 있을 때 제 주변을 감싼 것은 완전한 침묵이었습니다. 천둥도 벼락도 환한 빛도 없었습니다. 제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그저 깊고 무거운 침묵뿐이었습니다. 저는 허탈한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역시 아무것도 없구나. 마지막 남은 한 가닥 희망마저 비웃음당한 기분이었습니다. 신이라는 존재에게 정면으로 덤볐지만 돌아온 것은 철저한 무시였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 성경책을 감방 구석에 던져두고 다시는 펼쳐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없거나 혹은 있더라도 나 같은 죄인은 철저히 외면하는 분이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그렇게 다시 저는 이전보다 더 깊고 어두운 절망의 동굴 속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빛의 가능성을 보았기에 다시 찾아온 어둠은 이전보다 몇 배는 더 차갑고 고통스러웠습니다. 그 밤 제가 다시 펼쳐든 성경은 더 이상 죽은 문자의 나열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구절, 모든 단어가 살아 움직이며 제 심장에 박혀왔습니다. 예전에 저를 조롱하고 정죄하는 것처럼 느껴졌던 말씀들이 이제는 따뜻한 위로와 소망의 언어가 되어 제 영혼을 어루만져 주었습니다. 특히 예전에는 그토록 이해할 수 없어 분노하게 만들었던 다윗의 시편들이 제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살인자이자 간음자였던 다윗이 어떻게 이토록 평온한 노래를 부를 수 있었을까? 이제는 그 이유를 알 것 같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위대함이 아닌 자신의 죄와 연약함을 모두 아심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의 회개는 어느 날 갑자기 터져나온 통곡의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아주 조용하고 느리고 하지만 깊은 과정이었습니다. 저는 성경을 읽으며 제가 저질렀던 죄들을 하나하나 마주하기 시작했습니다. 돈에 대한 탐욕, 사람들을 향한 오만, 성공에 대한 집착, 그리고 그 모든 것의 뿌리에 있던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교만. 저는 제 죄의 목록을 나열하며 용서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런 추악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삼십 년 넘게 갇힌 늙은 무기수의 손을 통해 빵 한 조각을 건네시는 하나님의 그 이해할 수 없는 사랑 앞에 그저 엎드렸습니다. 제가 얼마나 끔찍한 죄인인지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그런 저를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압도적으로 큰지를 역설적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용서는 제 노력으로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이미 제게 주어진 선물이었음을 저는 눈물 속에서 깨달았습니다. 그 깨달음은 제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습니다. 가장 먼저 제 안에서 사람을 향한 판단과 정죄의 시선이 사라졌습니다. 이곳에 있는 모든 이들은 저마다의 사연을 가진 죄인들이었습니다. 이전에는 그들의 죄목을 들으며 속으로 그들을 경멸하고 무시했지만 이제는 그들 역시 저와 똑같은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한 영혼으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늙은 무기수에게 받은 빚을 갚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 아플 때 제 약을 나눠주었고 새로 들어와 적응하지 못하는 신입에게 먼저 다가가 말을 걸어주었으며 글을 모르는 재소자에게 가족의 편지를 읽어주었습니다. 그것은 선행을 통해 제 죄를 씻으려는 위선적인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먼저 받은 과분하고 값없는 사랑을 그저 흘려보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삭막했던 감옥 안의 관계의 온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저를 비아냥거리던 이들이 마음을 열었고 우리는 서로의 아픔을 나누며 함께 울고 함께 기도하는 작은 공동체가 되어갔습니다. 교도소의 하루는 여전히 똑같았지만 저는 더 이상 시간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강제 노역은 더 이상 형벌이 아니라 제게 주어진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내는 감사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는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고 땀 흘리는 기쁨을 알게 되었습니다. 밤이면 제 작은 독방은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예배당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무릎 꿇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제가 상처 주었던 피해자들을 위해, 그리고 이곳에 갇힌 형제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제 기도는 더 이상 무엇을 달라는 요구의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숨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죄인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직 감사와 헌신의 고백만이 제 입에서 흘러나왔습니다. 어느덧 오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십 년 형기의 절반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제게 남은 형기는 더 이상 절망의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저를 훈련시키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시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여전히 죄수 번호 이백사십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저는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라는 것을. 로마서 팔 장 일 절의 말씀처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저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쇠창살은 여전히 제 앞을 가로막고 있지만 제 영혼은 세상 그 누구보다 자유롭습니다. 진짜 감옥은 높은 담장과 철창이 있는 이곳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감옥은 용서받지 못한 죄의식과 끝없는 절망, 하나님 없는 어둠 속에 갇혀있던 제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세상의 법이 아닌 당신의 사랑으로 저를 그 영원한 감옥에서 석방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제 간증을 통해 언급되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는 마음으로 전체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스스로를 용서할 수 없었던 죄인에게 용서의 가능성이라는 빛을 처음 보여주었던 요한복음 팔 장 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다음은 모든 것을 잃은 절망의 땅에서 비로소 나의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게 된 시편 이십삼 편 전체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마지막으로 쇠창살 안에 갇혀 있지만 그 어떤 것에도 정죄받지 않는 영원한 자유를 선포하게 한 로마서 팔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